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자, 퀴즈를 하나 내겠습니다. 기도의 반대말이 뭘까요? 저 본문에 보시면 뭐를 하지 말고 뭐를 하라 그래요? 염려를 하지 말고 대신 기도를 하라는 거예요. 예. 기도의 반대말이 있는데 그게 염려라는 거죠. 염려. 그래서 사실 사람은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하게 되는데 그것은 염려를 하든지 아니면 기도를 하든지 둘 중 하나를 한다는 거예요. 그게 성경의 메시지예요. 자, 우리 삶 속에 보면 여러분, 우리가 예측할 수 없고 예측하더라도 어떻게 대처할 수 없는 많은 문제들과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뭐 인생이 원래 그런 거잖아요. 예. 취업을 앞둔 졸업생들에게는 이 직장에 대한 걱정, 또 오르는 전셋값을 어떻게 마련해야 될지, 또 자녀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직장 문제, 건강 문제, 뭐 문제, 문제, 문제. 우리 삶 가운데 보면 수많은 문제들이 있죠. 그리고 문제들 우리 안에 뭘 만들어내요? 염려를 만들어내지. 염려를. 염려와 근심들을 계속 만들어내면서 우리를 괴롭게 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성경의 메시지는 뭐냐면 이런 문제들이 없을 수는 없는데 그 문제 앞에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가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 선택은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거라는 거예요. 염려를 할 것인지 아니면 뭐 할 건지, 기도를 할 것인지, 이 둘 중 하나를 선택하는 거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이 염려하고 기도는요 서로 반대말이에요. 그래서 기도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염려라고 하는 걸 같이 들여다보면요 아주 명확하게 기도가 뭔지가 이해가 돼요. 첫째, 염려해야 할 것과 기도해야 할 것은 같은 종류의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염려되는 것이 있습니까? 그러면 그것은 기도해야 될 거라는 거예요. 이해가 돼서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염려하는 건 어떤 대상이 있으니까 염려하잖아요. 뭔가 사건이 일어났든지 뭐 돈이 없든지 문제가 생겨. 근데 이 대상이 염려해야 될 대상이면 이것은 동시에 기도해야 될 대상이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이제 해답이 나왔습니다. 자, 우리는 무엇을 기도해야 될까요? 염려되는 건 다 기도하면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무슨 말인지? 주말에 체육대회 때문에 염려가 되십니까? 그럼 이건 무슨 뜻이에요? 이것은 기도해야 될 대상이라는 거예요. 동시에 똑같은 대상이라는 거예요, 이게. 자, 건강 때문에 염려가 되십니까? 그렇다면 이건 무슨 얘기예요? 기도해야 될 대상이라는 뜻이에요. 자, 이것을 알면 우리가 무엇을 기도해야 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무엇을 기도해야 됩니까? 무엇을 기도해야 돼요? 염려되는 것은 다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무엇이든지 우리 마음에 염려를 일으키는 것이 있다면 우리는 그것이 마음의 염려를 만들어내도록 내버려두면 안 되고요. 이건 가만 놔두면요, 이 염려는 계속 막 휘둘러가지고 내 마음 전체를 휘둘려요. 거기서 딱 멈추고 뭐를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를 선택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를. 자, 이것이 성경의 메시지예요. 그래서 염려가 일어나는 순간 그 염려를 계속 놔두면 안 되고 우리의 의지를 발휘해서 일어나고 있는 염려의 감정을 기도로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염려를요, 기도로 대체하세요. 대체하세요.
자, 둘째, 기도와 염려를 둘 다 할 수는 없습니다. 염려를 빼내고 기도를 집어내야지 염려와 기도를 같이 집어넣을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뭐라 그러냐면 염려가 아니라 기도와 같이 가야 되는 것은 감사라는 거예요. 염려는 빼내고 거긴 기도로 대체하고 이 기도와 같이 가야 되는 건 뭐예요? 감사라는 거예요. 감사. 이것은 의지적인 선택이에요. 그 평강이라든지 기쁨이라든지 그런 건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감사는요, 의지적인 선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염려하는 기도가 아니라 감사하는 기도를 할 때는요, 의지적으로 선포하셔야 돼요. 아, 이런 문제가 나한테 왜 생겼을까? 재수 없어. 이러고 가면 안 되고요. <laughs> 이 문제를 주신 감사합니다, 주님. 아직은 이것이 왜 감사한지 충분히 이해는 안 되지만 성경에서 명령했으니까 염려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기도하라고 했으니까 감사함으로 기도하시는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반드시 염려와 기도를 같이 놓으면 안 돼요. 절대로. 그리고 감사하고 같이 가셔야 됩니다. 자, 셋째, 염려는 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지만 기도는 하면은 소용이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염려한다고 해서 뭐가 달라질까요? 성경이요, 아주 명확하게 이야기를 해요. 마태복음 6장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왜 이야기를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이 당시에도 키 작은 것이 고민이었나 봐. <laughs> 아, 내가 키가 작아서 결혼은 제대로 할 수 있을까? 뭐 염려가 됐나 보죠. 자, 뭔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이 메시지는 뭐예요? 염려해봐야 소용없다는 거예요. 염려한다고 그 문제가 달라지냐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내일 취업하는 인터뷰가 있다. 그럼 염려한다고 해서 인터뷰가 없어집니까? 아니면 병원에 가서 수술을 받아야 된다. 그럼 염려한다고 해서 수술 받을 상황이 달라집니까? 염려는 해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염려한다고 해서 작은 키가 커지겠냐는 거예요. 아, 그럴 거면 제 키가 벌써 커졌지. 염려를 하던 안 하던 내가 맡고 있는 이 상황에는 아무 변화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 사실 염려는 미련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염려하지 말라고, 어차피 해봐야 그 상황의 변화도 못 일으키는 거 왜 염려하고 있냐는 거예요. 그 대신 상황을 바꿀 수 있는 일을 해야지. 그게 뭐예요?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 하나님 살아계시고 그분이 네 기도를 듣고 계신데 그러면 거기다 아뢰야 될 거 아니냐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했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얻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바꿀 수 있는 일을 하라는 거예요. 그분께 아뢰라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성경은 여러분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모세가 기도했을 때 광야에서 물을 내시고요, 가뭄으로 먹을 것이 떨어졌습니다. 엘리야가 기도하니까요, 과부의 그 바구니에 먹을 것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왕의 명령으로 다니엘이 위기에 처합니다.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을 바꾸십니다. 사도행전으로 베드로가 옥에 갇힙니다. 성도들이 기도했을 때 천사가 베드로를 옥에서 건져냅니다. 성경은 여러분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하신 얘기들로 가득 차 있는 거잖아요. 이것이 여러분의 이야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넷째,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염려를 평강으로 바꾸신대요. 이게 오늘 본문이에요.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기도할 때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는 거예요. 이건 기도해 본 사람만 알아요. 기도하면 여러분 즉각적으로 하나님이 응답하실까요? 그럴 때도 있고 안 그럴 때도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타이밍을 보세요. 타이밍을. 무엇이 가장 좋은 타이밍인지를 아시기 때문에 기도하면 바로 그 다음날 들어주는 게 아니에요. 이제 그것은 우리가 아이를 키울 때도 그러잖아요. 어린아이를 키울 때 부모님이 아이가 뭘 부탁한다고 해서 그 즉시로 다 들어주세요? 아니지요. 어떤 건 좀 기다리게 할 때도 있고 어떨 땐 안 들어주기도 하고. 왜? 뭘 원하는지는 알겠는데 그러려면 네가 그 전에 이러저러 저런 게 먼저 해결이 돼야 그 다음에 들어줘야 되는 거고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렇듯이 어떤 기도들은요, 우리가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즉각 안 들어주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기도 응답을 보려면 인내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즉각적으로 주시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평강이라는 거예요. 그건 즉각적으로 주신다는 거예요. 이거 기도해 본 사람은 알아요. 기도 응답이 보니까 좀 오래 걸려. 그럼 그 오래 걸리는 동안 계속 염려를 가지고 살아야 되느냐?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응답은 좀 delay 될 수 있어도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뭘 주세요? 믿음을 주신다는 거예요. 아, 이건 하나님이 해결하시겠구나. 아, 이건 하나님이 들으셨구나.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올라오면 이제 평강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정욕으로 쓰라고 잘못 구하는 것들은 하나님 막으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거 들어줬다가 우리 인생이 망가지니까. 그렇지만 그거 여러분이 다 분별하려고 그러지 말고 그냥 무조건 구하세요. 그럼 하나님이 알아서 들어주시고 안 들어주시고 그건 하나님이 알아서 은혜로 처리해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실 것들은 더 풍성하게 베푸시고, 그다음에 내가 잘못 구한 것들은 깨닫게 하세요. 아, 이게 이루어지면 안 되는 거구나, 나한테 해로운 거구나, 깨닫게 하세요. 그러면서 우리가 성장해 가는 거예요. 괜히 어른인 척 하지 말고요. 그냥 일단 구해요. 일단. 그럼 그게 안 되는 것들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실 테니까. 아멘.